황반변성으로 한쪽 눈의 중심부가 흐려 보인다면 일반적으로 한쪽 눈이 더 심한 경우가 많습니다. 그리고 오른손잡이 왼손잡이 있듯이 한쪽 눈은 더 건강하고 한쪽 눈이 더 건강하지 않으면 혈액순환이 안 되는 한쪽 눈에 더 병이 많이 오게 되고, 신문을 보게 되면 주변은 잘 보이는데 중심부가 흐려 보입니다. 어둡게 보입니다. 글자가 휘어져 보입니다. 변형돼 보이고 지워져 보이고 그다음에 시꺼멓게 보이는, 지워져 보이고 새까만 단계에서 치료를 하자 그러면 죽은 세포는 잘 못 살리는 경우가 많습니다. 더 죽지 않게 하는 치료. 근데 환자분들은 항상 죽은 거에 대한 치료를 많이 원합니다. 시꺼먼 것이 다시 원상태로 돌아올 수 있나요? 문제는 시꺼먼 것이 치료가 안 되면 새까만 것이 하나였다가 두세 개, 네 개, 다섯 개 갈수록 늘어나면서 시력 장애로 발전할 수 있다는 것이 치료의 핵심 포인트가 돼야 되는 겁니다. 황반변성에도 궁금한 것이 있으면 분은 황반변성 플레이리스트 일 편서부터 보시면 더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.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으로 당신의 빛을 전해주세요.